예, 오늘은 조정은 작가님 초대전의 마지막 날입니다. 사물에 빠지다 전시, 오늘 마지막 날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셨는데요. 전시가 어떻게 마무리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사실은 여기 있는 이 설치 작품들은 판매를 하려고 생각하진 않았었는데, 여기 있는 이 작품은 너무나 강력하게 갖고 싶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 작품은 판매를 하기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저 작품 저기 위에 있는 저 라디오 보이시죠? 저 라디오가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좀 기억을 하실 텐데, 여기에 그 라디오를 그린 작품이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이 작품을 구입을 하시는 분께서 저 설치 작품도 같이 구입을 하셨습니다. 작품들을 보면 사실 이번에 굉장히 판매가 많이 됐어요. 어떻게 보면은 작은 크기의 작품들은 전부 다 판매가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는 이 5작품도 모두 판매가 됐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이 9작품 중에서는 이 맨 밑에 이 작품이랑 이 작품을 제외하고도 모두 판매가 되었습니다. 이번 전시에 실제로 와서 봐주신 분들께서 실제로 보니까 너무나 디테일하고 좋은 작업이라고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. 여기 있는 작업은 이 작업은 판매가 됐고요. 이 작업은 아직 판매가 되지 않았는데 신기하고 좀 아이러니하게 이게 이제 리플렛 표지에 있는 작품이거든요. 근데 이 작품은 아직 판매가 안 됐습니다. 신기하게 오히려 그렇게 좋은 작품일수록 좀 천천히 주인을 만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요 독특한 삼각형 작품도 판매가 됐고요. 여기에 있는 요 작품도 되게 많이 사람들이 미리 판매가 돼서 아쉽다고 해주셨는데, 요 양옆에 있는 이 촛대 액자 작품도 판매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요 작품들도 액자를 다시 구할 수 있냐 라는 문의가 많으셨는데, 요것도 다시 구할 수 없는 액자 작품들인데 여기 있는 작품들도 모두 판매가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도 이 작품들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. 요 두 작품이랑 요 찻잔 작품, 그리고 여기 작품까지 여기에 있는 작품들도 모두 판매가 되었습니다.
큰 작품들은 이제 저기 두 번째 작품만 판매가 됐는데요. 이 나머지 한 20호 정도 되는 요 세 작품 중에 하나는 지금 이번 전시가 끝나는 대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이번에 조정은 작가님 개인전에 이렇게 성원을 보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찾아주셨고 작가분들이 특히 굉장히 많이 찾아주셨어요. 여기 갤러리를 지나가다가 이제 방배동 주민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고, 오시는 분들마다 너무 좋아해 주시고 그거에 맞춰서 또 성과도 되게 잘 나온 전시여서 되게 즐겁고 행복한 전시였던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전시에 성원해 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